어, 어제 미국 삼 대장 오늘 새벽에 삼 퍼센트, 나스닥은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지수가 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굉장히 많이 빠진 거죠. 어제 미국장 세게 반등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시아장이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눈치 보기를 열심히 해대고 있고, 오랜만에 열린 중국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적으로 선진지수는 좀 낫다고 보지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았거든요. 그러더니 유럽장에서 약간 힘을 잃어가더니 미국장에서 대차게 내리꽂았습니다. 최근 패턴을 보면 이 저점을 형성하고 있는 것 같은 과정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어제 미국이 장대 양봉을 만들어서 이 기세를, 어제 그 얘기는 드렸죠. 이런 추세를 계속 이렇게 강력하게 밀고 올라가지 못할 거다라고 생각, 얘기를 드렸는데, 저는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뒤집힐 거라는 생각은 어제는 못했거든요. 어, 조금 더 눈치를 좀 잘 보면서 접근하라, 이런 시그널들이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보면 장대 양봉이나 음봉을 만들던 양봉을 만들던 그 변동성이 크, 어, 작아지건 커지건 간에 상관없이 지금 거래량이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눈치 보기를 열심히 해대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오늘 빠진 이유는 채권 수익률을 핑계로 댔거든요. 채권 수익률이 급등했습니다. 어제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여기 보시면 삼 퍼센트를 뚫고 세차게 내리 올라갔어. 쫙 밀고 올라갔습니다. 삼 퍼센트 여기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얘기가, 아, 일단 뭐 섹터를 볼까요? 섹터를 보면 통신 서비스하고 경기 민감주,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정보통신기술 이런 쪽이 아주 세차게 내리 꽂았는데, 우리 정보통신 뭐 이러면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경기방어주 아니야 이런 얘기 생각을 할 수 있긴 한데, 이 안에 보시면 이 구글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글, 페이스북 이런 것들이 이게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섹터 미국의 예, 주식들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넷플릭스나 뭐 우리가 전통적으로 하는 에이티앤티나 이런 것들도 여기 들어가 있지만 구글이나 페이스북, 그래서 어, 통신망을 이용해서 서비스업을 하는 것들 중에 주요 기업들이 여기 일단 들어가고 있고, 그게 시차공, 시가총액이 큽니다. 이 구글하고 페이스북 보면 특히 구글이 상대적으로 크죠. 근데 이제 걔네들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여기 보면 넷플릭스도 대책에 빠졌죠 지금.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쪽이 약하게 나왔습니다. 뭐 경기 민감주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애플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것들은 다 여기에 걸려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어제 주요 주식 중에 깨진 게 테슬라 팔 퍼센트 빠졌고요. 애플 오 퍼센트 빠졌고, 나, 네, 엔비디아 칠 퍼센트, 에이엠디, 아마존은 다시 칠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아마존이 막 세차게 내리꽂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 급격히 반등했다가 구백 달러 깨고 다시 내려왔어요. 음, 이게 어, 주식시장이 강렬한 반등을 보이려면 경제지표나 이런 것들이 호전되는 과정, 그러니까 선반영을 하지 못하고 지표를 확인하고 반등하는 이런 형태로 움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통상적이라면 지표가 나오기 전에, 발표되기 전에 상황을 보고 반등하는 것들을 보일 것 같은데, 지금은 여러 가지 논점들이 혼재돼 있고, 특히 인플레이션 압력이 누그러지, 누그러지는 게 이제 눈으로는 안 보이고 있죠. 인플레이션 압력이 나오는 걸 보고 인플레이션 지표가 좀 꺾, 꺾이는 부분이 실제 눈에 나온다거나 이렇게 실제 현상이 나오는 상황이 돼야 추세적으로 밀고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뉴스 기사 중에 보면 삼 퍼센트 얘기들이 쭉 나옵니다. 해석해서 보여드릴게요. 삼 퍼센트 정도 되면은 이게 이제 안정화된다. 과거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삼 퍼센트에 가까워지면 상황이 안정될 것이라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라고. 대금융위기, 어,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죠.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십오 년 동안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삼 퍼센트를 넘으면 경제가 둔화되고, 이 경제 둔화되니까 금리가 둔화되지 않은 것이 좀 당혹, 당혹스럽다. 이 경제 둔화된다는 의미보다는 금리가 상승하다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여기죠. 여기 이후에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하향 안정세를 거치고 이렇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내려와서 한번 흔들리고 나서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가 삼 퍼센트입니다. 삼 퍼센트를 부딪히면 더 이상 올라가지를 못하고 헤맸는데, 최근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최근은 이거 삼 퍼센트를 찍었는데, 예. 이 여기 왔으면 좀 둔화돼 가지고 움직임이 좀 그렇게 돼, 좀 안정화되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급등하니까 시장이 놀랐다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부분은 이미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게 이 빨간 게 물가상승률이거든요. 물가상승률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는 대규모로 자금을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과 같은 난리버거지를 안 쳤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아요, 사실. 그리고 우리가 이 부분을 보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 이 밑에 보시면 이 연두색 있죠. 이 장기 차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 이, 이게 인플레이션을 적용한 십 년 국채 수익률 인덱스거든요. 예, 밑에 있는 이게 연두색이, 얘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영역에 수익률이 들어오는 케이스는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마이너스 영역 케이스보다 위에 있어요. 이게 이 마이너스 케이스에 들어오는 걸 보면 이 물가상승률이 있죠. 이 물가상승률하고 십 년 국채 수익률하고 어, 상황이 상대적으로 안 좋은 패턴에 움직일 때 이게, 이게 쭉 벌어졌죠. 여기도 좀 벌어지긴 했는데 이 씨피아이를 정확히 물가상승률 적용 채권이 자-, 어, 반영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원래 마이너스 영으로 아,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아니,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이죠. 여하튼, 여하튼 지금 보시면 이 갭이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고 이 갭을 지금 쫓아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 일정 부분의 십 년 국채 수익률의 수익률이 위쪽으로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채권에서 이탈, 아니, 그러니까 주식에서 이탈해서 채권 쪽으로 넘어갈 명분이 생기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제 얘기는. 채권 쪽으로 도망가는 사람이. 주식을 빼더라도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는 게. 그리고 금값 같은 경우에도 보면, 예, 보시면 이 금이 투자의 대안책으로 올라서야 되는데 이거 금이 그렇게 움직이질 않고 있거든요. 주식시장이 내내 조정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금값의 행보는 계속 깨지고 있잖아요. 지금 추세가. 그러니까 도대체 주식으로 도망갈 수, 아니, 금으로 도, 이 안전자산으로 도망갈 수 있느냐? 못 도망갑니다. 이게 깨지면서 계속 같이 깨지고 있으니까. 최근 육 개월치를 보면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올 들어서 계속 깨지고 있죠, 주식이. 그러면 금이 그걸 좀 커버해줘야 되는데 과연 금이 그걸 커버해주고 있느냐? 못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정점을 딱 찍고 나서 지금 계속 깨지고 있죠, 지금. 삼월달 이후에. 그러니까 주식에서 자금을 빼서 도망갈 곳이 없어요. 음, 현금으로 들고 있는 게 장땡이다. <laughs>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왜냐면 달러 인덱스 가격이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다른 쪽으로 묻어두는 게 아니고 그냥 달러만 들고 있는 게 그나마 장땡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그 제가 안 보여드렸는데 보여드릴 이유가 없어서 안 보여드렸는데 그건 뭐냐면 그 비트코인이거든요. 한때는 뭐 금을 대체한다는 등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이 비트코인이 보시면 이거 보면 오늘 어제 팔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게 추세가 회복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뭔가 자금을 빼서 포트폴리오를 이전시키려고 해도 이전시킬 곳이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도 글로벌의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 상황이 정점을 치고 아랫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포트폴리오를 조작을 한다 하더라도 포트폴리오를 이동시킬 영향이 거의 없는 그런 상황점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단 또 달러, 그러면 달러 인덱스가 장땡이네, 달러 인덱스 쪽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를 생각을 하실 수가 있긴 한데, 어, 이씨비라든가 유럽 중앙은행이 지금 금리, 그러니까 유럽이 아니고 참 이씨비나 혹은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거나 혹은 중국 같은 쪽에서 금리를 올릴 수 없는 상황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달러 인덱스가 매섭게 세차게 올라오곤 있는데 얘도 거의 정점 부분에 거진 다 왔다고 보셔야 됩니다. 일정 부분 추가 상승 여력이 있긴 합니다. 과거 정점 부분에 와 있습니다. 지금 과거 패턴에 오 년 패턴에. 근데 얘를 뚫고 세차게 더 올라간다면 다음번 타겟은 아마 여길 겁니다. 백십 달러 정도. 백십 달러 좀 넘게 백십칠 달러 이 정도, 백이십 달러 정도가 언저리일 건데 이걸 급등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있겠느냐? 제 생각에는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칠월 달에 이씨비가 긴축으로 넘어갈 것 같고 점진적으로 긴축 방향으로 인플레이션 압력 때문에 움직일 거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 혼자 지금 계속 강렬하게 그 통화정책을 피고 있는 연준이 지금 세차게 어, 달러 인덱스를 밀어 올리고 있긴 하지만 추세적으로는 이 좀 더 밀어 올라간 다음에 다른 쪽에서 긴축으로 가면서 이게 꺾이는 상승을 더 이상 하지 못하는 그런 패턴으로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자금을 이동시킬 만한 곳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리를 하면 시장이 대차게 뭔가 어, 연준 발표 이후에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안 보이는 상황이고, 시장 자체는 눈치 보기를 열심히 해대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눈치 보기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사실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건 얘가 한 번만 더 내리꽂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들을 <laughs> 계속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사천 선을 한번 내리꽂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눈치 보기 열심히 저도 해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건 한경, 한경인데 정인설 기자께서 올리셨습니다. 오월 오일자. 아, 이분 쉬지도 않고 열심히 일하셨네요. 오월 오일날 올리셨네. 큐티가 나올 건데 큐티가 어제 이미 그, 어, 저기서 나왔거든요. 어, 뉴스보드에 나온 걸 정리를 해 놓으셨는데 여기 보시면 사백칠십오억 달러. 그 다음에 이제 구월부터는 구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육, 칠, 팔, 삼 개월 달은 사백칠십오억 달러씩 줄이고, 그 다음에 구월 이후부터는 구백오십억 달러씩 줄인다고 얘기가 나와, 나와 있는데, 예전에 이천십칠 년도부터 십구 년 사이에는 오백억 달러씩 줄였거든요. 두 배 이상 올라가는데 요, 요 효과가 음, 금리를 일 년, 일 년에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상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직전 어제 보여드렸던 거 보면 육, 칠월 달에 오십 비피 정도 더 올릴 거다라는 얘기들을 했거든요. 그러면 향후 칠십오 비피 정도 더 올라갈 거다. 이 점 칠오? 그 정도로 끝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좀 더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좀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거라는 뜻입니다, 이게. 그리고 어, 큐티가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주식이 조정받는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보면, 제가 이 차트는 몇 번 보여드렸죠. 여기 보시면 나스닥 이게 전부 다 보여드린 건 아니고 부분적으로 잘라서만 보여드렸는데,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해석을 안 하고 잠깐 말을 던지긴 했고, 여기 보시면 이 나스닥 지수가 얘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연준의 자산입니다. 자산 규모가 이제 쭉 빠지면서 연준이 퉁퉁 막 흔들리고 있죠. 예, 나스닥이 흔들리고 있죠. 세차게 흔들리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런 패턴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다만 예전에 제가 그때 경제지표도 안 좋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가 그때 어, 산업생산이거든요. 예, 산업생산이 보시면 올라오다가 여기서 정점을 찍고 점점 점점 내려오고 있죠. 그러니까 요 산업생산 경제 상황 자체도 약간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주식시장이 이 세차게 내리꽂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걸 물어보셨어요. 하이일드 채권 스프레드 올라오고 있다.
어떻게 되는지 해석 좀 해달라 이런 얘기가 나오셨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보시면 빨간 거, 연두색, 파란색, 이게 각각 빨간 거는 triple A, 그러니까 가장 좋은 회사채 수익률이고요. triple B 이상, 이거는 특이등급성 채권 이상에 있는 것들, 그 다음에 triple C 이하 가장 안 좋은 회사채들, 요 세 개의 국채와 국채 간의 스프레드예요. 세 개가 맞물려서 같이 움직여서 올라가죠. 그리고 이거 보라색이 십 년 국채 수익률이거든요. 근데 십 년 국채 수익률과 high yield spread의 방향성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위험한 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정점에 이르렀을 때 그런 패턴을 보여야 되거든요. 최근, 최근 패턴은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여기 볼까요? 십 년 국채 수익률 내려오고 있고 high yield spread도 올라오고 있죠. 여기 보시면 십 년 국채 수익률 내려오고 있고 high yield spread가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려오고 있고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막판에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여기는 최근 패턴은 십 년 국채 수익률하고 high yield spread가 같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에, 금리 상승 국면에서 상대적으로 그 스프레드가 좋지 않은, 그러니까 그 신용도가 낮은 것 때 신용 프리미엄이 좀 빨리 올라가는 현상을 보이는 건 그게 그렇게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물론 약간 불안정성을 좀씩 더 늘리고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죠. 신용 프리미엄이 조금 더 강력하게 반영된다는 것은 수익률에. 다만 이게 십 년 국채 수익률이 같이 따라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뭔 일이 급격히 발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보다는 금리 상승이 그냥 전반적으로 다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새 주로 모니터링 해야 될 건 사실 이것보다는 이제 고용 관련된 측면의 모니터링을 강력하게 해야 됩니다. 음, 고용 부분이 정점에 다 도달했는지 이 패턴을 좀 잘 봐야 되는데, 어, 이게 잘 보시면 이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하고요, 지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두 개가. 그러니까 우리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실업 당하고 최초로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거고, 지속 청구 수당은 일정, 일정 기간 동안 계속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거거든요. 이 두 개의 패턴이 동시에 위로 올라가는 패턴들을 보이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제 경기가 수축하는 패턴들을 반복하는데, 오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만 건으로 늘어났거든요. 십팔만 건대에 있다가 십팔만 건대에 있다가 이십만 건으로 올라갔습니다. 위로. 근데 아직 어, 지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들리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 건 아닌데, 이 지속수당 청구 건수가 시차가 좀 있죠. 지금 아직 제 발표가 되고, 심호흡을 얘가 또 한 번 했네요. <laughs> 발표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상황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걸 좀 더 복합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가 혼합돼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신규 실업수당 청구하고 사 주 이동 평균선은 좀 노이즈를 없애기 위해서 보는 거고, 그다음에 실업률하고 예, 일자리 창출, 일자리 창출 숫자가 안 맞아가지고 축이 안 맞아서 곱하기 백을 그냥 해서 좌측을 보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우측입니다. 퍼센테이지. 근데 잘 보시면 이 일정 좀 패턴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예.
실업률은 바닥을 찍고 연두색입니다. 올라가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내려왔다가 바닥을 찍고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 시기에 일자리 창출이 줄어들어요. 이런 패턴이 경기 수축 국면 정점 부근에 만들어지면서 수축으로 넘어가기 전에 형성되는 과정이거든요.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가 있죠. 미국은 어, 자유롭게 해고를 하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내가 더 이상 이 소비자들의 뭐 서비스 영역이든 제조 영역이든 소비자들이 내 거를 충분히 소비할 만한 대응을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선대응으로 일단 일자리 먼저 다 해고를 시키고, 그리고 비용을 확 줄죠. 그만큼 사람이 필요가 없으니까 생산 라인에서도 마찬가지고 서비스하는 쪽에서도 그만큼 필요가 없다고 느껴지는 거죠. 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을 해고하는 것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행위도 안 일어나기 때문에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거든요. 해고가 늘어나면서. 지금 패턴은 그렇지는 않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어, 고용 측면에서 큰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감안할 부분이 아직은 없습니다. 실업률은 내려가고 있고, 실업률은 한 달 지체되는 지표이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살짝 들리긴 했지만 상황 추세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일자리는 아직 탄탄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경기 정점 지금 당장 뭔 일이 터질 것 같다라는 생각은 안 해야 될 것 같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주식 정점이 빨리 만들어지면 내년도 상반기에 만들어진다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전체적인 지표들을 모니터링을 잘 계속 하고 있어야 됩니다. 얘가 이제 추세적으로 이렇게 밀고 올라가 일정 부분 바닥을 찍고 올라가더라도 시차를 두고 그 뒤에 경기가 수축하는 패턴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데 둘 다 이게 이천칠 년도 사월 달인데 실제로 경기 수축되는 건 이천칠 년도 십이월 달이 돼서 수축이 시작됐으니까 시차가 좀 이, 요 시기는 글로벌 경기 직전이고요. 그 이전에도 있는데 시차는 뭐 편차가 많기 때문에 이걸 딱 공이 무엇이다고 딱 정할 수는 없고, 일단 고용시장 모니터링으로 보-, 놓고 보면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충분히 존재한다. 일정 부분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하면 어, 일단은 가계하고 기업 측면에 비용 문제가 막다드렸어요. 이 비용 문제라는 얘기는 뭐냐면 금리가 상당히 빨리 올라가게 되면 이자 비용이 들게 되죠. 그건 가계 기업 공이 부담하게 되는 비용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기업 측면에서 놓고 보면 임금 상승 압력 때문에 비용이 추가로 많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인플레이션 압력 때문에. 그리고 인플레이션 압력은 가계나 기업 모두 다 무엇인가 내가 동일한 양의 서비스나 제품을 제공받는데 더 많은 비용을 추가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계 기업은 동시에 비용 압력을 아주 단기간에 음, 두 가지 측면에서 빠르게 충격을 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금리 인상 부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그 물건을 사물을 구매하는 데 쓰는 비용 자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경제의 주름살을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보도들이 계속 나오는 거고, 이게 경기 침체 국면으로 끌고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하고 그게 아니고 연착륙, hard, hard landing이 아니고 소프트 랜딩으로 연착륙했다가 다시 경제, 어, 경제가 제대로 활성화되는 패턴으로 움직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어느 쪽이 맞을지는 현재로서는 판단하기가 애매모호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얘가 지금 당장 뭔 일이 팡 터지는 트리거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고민해 보셔야 돼요. 트리거란 말은 총알이 땅 나가는 그 방아쇠, 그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총알이 탕 발사되는, 즉 경기 침체가 아래로 세차게 팡 내리꽂는 그런 어떤 이슈로 작동할 수 있느냐를 봐야 되는 건데, 과거에 우리가 트리거로 있었던 걸 한번 생각해 보면 코로나 팬데믹 때는 락다운이 트리거였습니다. 락다운이라고 하는 액션 자체가 아예 수요를 막아버렸죠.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첫 번째 트리거는 베어스턴스의 문제였어요. 그게 트리거로 작동했다가 일단 조정받고 이천팔 년도 삼월께쯤에 바닥을 찍고 다시 반등했다가 그 다음에 경제가 힘을 잃고 활력을 잃고 움직이다가 리먼이라고 하는 본격적인 리먼 파산 트리거가 발생하면서 어, 폭락했거든요. 아이티 버블 때는 사실 경기 수축 국면이 생각보다는 이제 데이터로 놓고 보면 짧은데, 여기 데이터로 놓고 보면 짧죠. 짧은데 주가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지부진해서 움직였던 건, 이때는 트리거라고 하는 게 그냥 단순히 기업 파산 정도에서 끝났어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금융시장 자체가 혼란스러웠었죠. 코로나 팬데믹은 아예 전부 다 락다운 됐기 때문에 다른 거하고는 비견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이었고, 근데 지금 과연 그러면 비용의, 비용 전가 문제, 가계하고 기업이 인플레이션 압력과 물가, 그러니까 금리 인상에 대한 이자 비용에 대한 그런 비용 부분 양측의 부분이 과연 폭발적으로 리먼 파산이나 혹은 락다운을 시킬 만큼의 강력한 트리거냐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건 트리거로 작동할 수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무엇인가를 만드는 건 아니거든요. 대규모 실업을 양산한다거나 갑자기 주머니에 있는 돈을 쓰지 못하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금융시장에서 자금을, 대출했던 자금을 확 빨아가거나 혹은 대출하는 행위를 중단시키거나 이런 것들이 트리거로 작동하는 건데, 지금은 비용 측면에 좀 더 부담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트리거로 작동하는 건 아니고요. 점진적인 추세로 작동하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시장이 저점을 형성하고 있고 일정 수준 반등을 한 뒤에 무엇인가 그 뒤에 뭔가 액션이 터져도 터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인플레이션 압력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이번에 유럽 금수조치 육 개월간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에너지들이 다시 보시면 머리를 꾸물꾸물 들고 있습니다. 오히려 곡물 가격이 뜨거웠다가 상대적으로 안정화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어, 최근 일 년간 밀 가격이 사십사 퍼센트 올랐는데 한 달간은 육 퍼센트밖에 안 나왔고 요즘에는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여기 옥수수 가격은 일 년간 육, 오 퍼센트 올랐는데요. 그 직전 한 달간은 육 퍼센트 올랐고 지금 최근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내렸어요. 그러니까 곡물 가격은 다시 하향 안정화되고 있는데 육, 에, 에너지 쪽에서 다시 들썩들썩 하, 하고 있는 거죠. 유럽 금수 조치이기 때문에 이것도 들썩들썩 하고 나면 다시 또 안정화가 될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 만약에 인플레이션 압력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요번 달 혹은 다음 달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플레이션에 대한 상승 강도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거는 연준에 대한 기준금리 인상 속도라든가 혹은 큐티나 이런 것들이 가속도를 밟기보다는 현상을 유지하거나 혹은 그거보다 감속의 상황이 기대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로 그 심리전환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 주식시장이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상황이 발생할 것이냐는 이제 모니터링을 계속 해야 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지금 이제 전반기 지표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민간 그 지출, 민간 소비 외형이 상당히 안 좋게 나왔었는데 그런 것들이 오미크론 상황으로 일, 이, 삼 분기 올해 에, 영역들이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여름께 되면서 이 분기, 삼 분기 되면서 상황이 호전돼서 경기의 활력도를 높여주면 우리가 지금 현재 우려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우려하고 있는 이자 비용하고 물가 상승에 대한 그 비용, 가계 기업이 부담해야 될 비용에 대한 부분을 어, 이겨내면서 경제가 활력도를 회복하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이 있다는 걸 머릿속에 두, 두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 가능성 때문에 저점을 형성하고 추세가 올라가는 과정을 어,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가, 라고 하는 점을 감안하는 거거든요. 다만 마지막으로 제가 고용지표를 계속 봐야 된다는 얘기는 그렇게 활력도가 생성해서 다시 올라갔다 하더라도 실제로 고용시장이 정점을 치고 더 이상 추가 고용이나 이런 것들을 안 하게 되면 경제가 선순환 구조에서 깨지게 됩니다. 기업과 가계 사이에서는 소비, 생산, 투자, 고용이 맞물려서 계속 돌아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 중에서 뭔가 하나가 어긋나면 그것이 문제를 야기할 수 있고 경제의 선순환 시스템에 어, 그리고 그 그리고 그 선순환 시스템의 문제를 야기하는 것을 상당히 면밀하게 잘 보여주는 경제지표가 고용이라는 겁니다. 물론 경기 사이클은 레이달리오가 말했던 것처럼 신용 팽창과 수축 과정에서 어, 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연체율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같이 봐야 되겠지만 지금 연체율에 대한 문제가 지금 안 일어나고 있는 패턴이고요. 그리고 연체율은 나오는 지표가 상대적으로 좀 늦기 때문에 뭐 분기 단위로 나온다거나 뭐 이런 패턴을 보이거든요.
전체적인 지표를 다 보려면. 그래서 그 고용지표가 주간 단위로 나오고 월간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이 지표의 모니터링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일단 이 고용지표의 상황이 바닥을 짚고 약간 악화되는 과정으로 움직이는 과정에 연체율이나 이런 신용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팽창할 수 있는 영역이 줄어들게 되는 것들이 실제로 눈에 보이면 그런 것들은 경기 정점에서 수축 국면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라고 이해가 해석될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은 아직 거기까지는 안 가 있다. 다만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긍정적인 패턴 부분이 움직인다 하더라도 이제 고용 부분하고 신용 부분이 경기 선순환 구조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의 모니터링은 계속 지속돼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이 조정을 받아서 살만한 위치에 와 있긴 한데 눈치 보기는 다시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시장이 움직이는 것 같다. 다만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만한 곳이 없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